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사무엘상 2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아멘. 오늘 말씀은 나를 존중하는 자를 존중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존경할 때에 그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십니까? 아마도 이 존경하는 분들을 이제 앞에다 세워놓고서는 내 마음대로 행동하지는 않을 것이고 또 자신을 겸손히 낮출 것이며 또 그분께 집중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높이는 말과 또 행동을 할 것이에요. 그렇죠? 지난 9월에 이제 영국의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후 그녀의 장례식이 전 세계의 관심이 되었습니다. 여왕이 돌아가신 후 많은 나라의 지도자들이 이제 방문하여서 애도와 이 경의를 표했고 사람들은 그녀의 살아있을 때의 업적을 칭찬하며 그녀를 높였습니다. 모든 장례에 사용된 도구들은 정성스럽고 아름답게 제작이 되었고 일정을 담당한 사람들도 존경의 마음을 가지고 정성껏 일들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9월 19일 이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이 장례 예배가 드려졌고 사람들은 그녀를 하나님의 손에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장례를 보면 여왕이 이 세상에 보내서 위대한 삶을 살게 하시고 데리고 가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정말로 높임받기에 합당한 분은 이 여왕도 존경을 받아 마땅하지만 정말로 높임받기에 합당한 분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 사람들이 가장 존중하고 높여드려야 할 분입니다. 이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지금도 그 만드신 모든 것을 주관하신 그 전능하신 분이시죠. 온 우주에 하나님보다 더 크고 위대한 분은 없습니다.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이 존귀하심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이 제사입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 이 예배이죠. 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셨죠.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특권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 나라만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은 성막을 세우게 하시고 그곳에 임재하셔서 그들에게 자신 하나님의 이 영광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제사를 통해서 이 죄인된 사람들의 죄가 사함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어요. 이렇게 제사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행하신 아주 존귀한 일들을 드러내는 행위가 바로 이 제사입니다. 구약의 제사가 오늘날 하나님에 대한 이 예배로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하나님이 이 존귀하신 분임을 드러내는 시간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존중히 여기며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하나님의 존귀함을 드러내야 할 이 제사의 자리에서 도리어 하나님을 멸시하는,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일이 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로 인해 일어나게 됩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들, 이 두 아들들은 아버지를 이어서 제사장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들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섬길 수 있는 그 특권을 받게 되었죠. 민수기 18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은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습니다. 모세의 형인 이 아론과 그 자손들에게만 허락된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홉니와 이 비느하스가 하나님을 존중하며 행해야 할 이 제사를 함부로 대하게 됩니다. 이 17절을 보게 되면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다라고 했습니다. 그 죄가 적당히 큰 것이 아니라 아주 심히 너무나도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고 행해지는 이 제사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가 되고 심히 큰 죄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아들의 이 죄를 보시고 엘리 제사장과 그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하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서 하시는 말씀이 2장 30절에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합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 예배의 자리는 나의 하나님에 대한 존중을 드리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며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귀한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엘리의 이 두 아들은 그 반대가 되었습니다. 존중의 여김을 받을 수 있는 이 제사인데 그들은 이 제사를 멸시함으로 하나님의 이 경멸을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교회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곳이죠. 특별히 한국 교회는 다른 나라의 교회들보다 더 많은 예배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제사장의 직분을 주셨는데 모든 예배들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김으로 드려지고 하나님의 이 존중히 여김을 받는 예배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어떤 예배자가 이렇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이며 하나님이 존중히 여기시는 이 예배자가 되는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존중하는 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누구여야 하냐? 바로 하나님이어야만 합니다. 12절에 엘리의 아들들이 말할 때에 이렇게 소개를 하죠. 엘리의 아들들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합니다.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이 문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고 하면서도 제사의 대상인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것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여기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라는 말은 하나님에 대해 전혀 들어보지 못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었고 하나님에 대해서 소홀히 여겼다라는 말이 되어요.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이라고 하나님을 잘 알아서 제사장이 된 것이 아닙니다. 태어나 보니까 자신의 아버지가 제사장이었어요. 그래서 그들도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그들이 좀 지혜로웠다면 그들을 제사장으로 세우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더 알고자 노력을 했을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되면 이 하나님을 소홀하게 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도 하나님을 별로 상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제사를 드리면서 관심을 두었던 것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것은 그들이 제사를 드린 다음에 자기에게 올 몫인 그 고기였습니다. 이 한국 속담에 제사보다 제밥에 정신이 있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 꼭 그러했어요. 제사를 드릴 때 대부분의 이 제사는 제물을 제단에 올려서 그다음 태운 후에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런데 이 화목제는 좀 달랐어요. 이 화목제물인 짐승을 하나님께 드리고 이 고기의 일정 부분을 제사장과 제물을 바친 사람들과 같이 나누어 먹었습니다. 이 제사장의 사환이 냄비나 솥에 삶아지고 있는 고기를 이 갈고리로 꺼내게 되고 그 삶은 고기를 제사장과 이 제물을 가지고 온 사람과 함께 먹게 되어요. 그런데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방법대로 그렇게 행하지 않습니다. 엘리야의 두 아들들은 이 사환을 시켜서 자신이 취할 몫을 미리 가져오도록 합니다. 그런데 엘리의 두 아들들이 원하는 고기는 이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기 전인 상태, 이 생고기였습니다. 제물을 드리게 되면 이제 태워서 이렇게 굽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생고기를 가져오라는 한 것이에요. 그것도 기름을 제거하지 않은 고기를 가져오도록 한 것입니다. 이 엘리의 아들들은 제사 드리는 자가 기름이 있는 생고기를 주려 하지 않아도 이를 강제로 이제 생고기를 주지 않겠다 이렇게 해도 이것을 강제로 빼앗겠다라고 강제로 빼앗아 오도록 시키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이 제정하신 이 제사법을 완전히 무시한 행동이에요. 제사를 드릴 때 꼭 태워서 하나님께 드릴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냐 하면 기름입니다. 그런데 두 아들들은 이 기름 있는 생고기를 먹겠다고 하나님께 드려야 할 부분을 자신들이 취한 것이에요. 그런데 홉니와 비느하스는 자신들의 이 행위가 하나님을 멸시하는 심각한 죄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떻게 반응하시는 분인지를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예배자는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제밥에 더욱 관심을 가졌듯이 예배드리면서 하나님께는 별로 신경 쓰지 않고 다른 엉뚱한 것에 신경 쓰는 일을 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중간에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오늘 점심은 무엇일까? 오늘 저녁은 무엇일까? 이 예배가 끝나고 무엇을 해야지? 빨리 예배를 드리고 집에서 못한 일을 해야 하는데, 이러한 생각들 그리고 여러 가지 세상적인 생각에 빠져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존중을 보여드리는 예배자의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예배 드릴 때는 늘 하나님을 우리가 인식해야만 합니다. 찬양할 때도 내가 이 하나님을 인식하며 찬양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만 합니다. 기도할 때도 내가 하나님을 인식하며 기도하고 있는지 점검해야만 해요. 내가 봉사할 때도 이 봉사가 하나님을 향한 것인지 늘 상기하면서 정성으로 감당해야 하는 것이 그 자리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엉뚱한 곳에 가 있어도 이를 알지 못해요. 하나님과 어느새 멀어지게 되고 그 자리가 부담스러워집니다. 기도의 자리가, 예배의 자리가, 봉사하는 자리가 부담스러워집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제대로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이 전지전능하신 분임을 우리가 제대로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소홀하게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자꾸 소홀하게 생각할 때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진 않은가, 이것을 생각해보면 자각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므로 하나님께서 존귀케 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존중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이 평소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이죠. 이 엘리의 두 아들들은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이 제사법을 무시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두 아들들의 평소의 삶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했어요. 22절에 보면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제사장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이 동침한다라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음란한 행위죠, 일이죠. 그들은 자신들이 이 제사장이라는 명목으로 그러한 이 악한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차라리 제사장이 되지 않았다면 그러한 악한 일을 범할 수도 없었을 텐데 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제사하는 이 존귀한 직분을 이용해서 직분을 가지고 악을 행하는 데 사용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벌입니다. 이 홉니와 비느하스의 행위를 아는 아버지 이 엘리 제사장은 그들에게 심각하게 말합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며 하면 하나님이 심판하려니와 만일 사람이 하나님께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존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아주 거룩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이 음행하고 불의를 행한 이 더러운 상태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겠죠. 물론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겠다, 더욱더 거룩하게 씻음받기 위하여 눈물 흘리며 나온 자리라면 다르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뻔뻔하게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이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눈밖에 나면 그 죄를 용서받을 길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4장 5절에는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의의 제사는 이 성막이나 이 예배당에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을 통해서 드려지는 그 의로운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제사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드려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4장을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아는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 나옵니다. 제사가 나오죠. 둘이 동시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양을 바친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곡식을 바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고 안 받고는 제물의 문제가 아니었죠. 양을 바쳤기 때문에 아벨의 제사를 받았던 것이 아니라 가인이 곡식을 내놨기 때문에 그 제사를 안 받았던 게 아니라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느냐, 그것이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를 받기 전에 이미 그의 의로운 삶을 보시고 그를 받으신 것이에요. 하나님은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기 전에 이미 가인의 이 불의한 삶을 보시고 그가 드리는 이 제사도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제사에서 제물은 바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에요. 나 자신을 드리는 것. 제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 예배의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내 삶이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것이에요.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그들이 어떤 예배를 드려야 할지를 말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위해서 사용되는 산 제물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은 하나님을 존귀케 해드리기 위해서 어떠한 삶을 사셨습니까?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사는 삶을 사셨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지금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또 존중히 여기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소홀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런 삶을 살았다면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이 경멸하시는 예배가 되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이 특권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우리의 마음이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상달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주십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을 소홀히 여기지 않도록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예배의 전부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린 대상은 하나님인 것이에요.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존귀하게 되는 것이 바로 예배이죠. 엘리의 두 아들과 같이 제사를 드리면서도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을 유익하게 할 그 고기를 위해서 움직이며 하나님을 무시하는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그 예배를 경멸히 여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예배함으로 우리도 하나님께 존중히 여김을 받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배는 우리의 일상의 삶을 통해서 이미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예배를 마치고 세상에 나가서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생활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또 하나님께 존중히 여김받는 우리 모두가 되면서 또 하나님께 존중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존중을 받으며 이 세상을 승리해 나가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예배에 대한 중요성, 무엇을 보아야 할지를 다시 한번 보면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또 우리가 존중히 받음을 다시 한번 예배를 통해 더욱더 마음속 깊이 새기며 나갑니다. 주님, 저희가 삶을 통하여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를 놓지 않고 아버지만을 내 가슴속 깊이 새기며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